안녕하세요 여러분, 달의향입니다. 이전에 올렸던 음성대화 노래 트는 법에 관련된 영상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추가 영상을 4년 지난 <laughs> 지금에서야 이제 작성을 합니다. 첫 번째로 스테레오 믹스가 없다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사운드 설정 이전에 보여드렸던 거 있죠? 여기에서 사용할 수 없는 장치를 클릭하시면 스테레오 믹스가 나와요. 이것도 안 나온다 하시는 분들은 인터넷 창에서 3DP 칩이라고 치시면은 여기 이 사이트 들어가시면은 이거를 다운로드 하시면은 이 창이 나옵니다. 여기서 리얼텍 HD 오디오, 리얼텍이어야 돼요. 엔비디아도 있을 텐데 엔비디아는 제가 안 써봐서 모르겠고 리얼텍으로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리얼텍으로 이거를 설치를 하시면은 이게 나와요. 스테레오 믹스가. 자, 두 번째, 윈도우 10은 어떻게 하나요? 인데 이거는 1903 버전입니다. 윈도우 1903 버전이고요. 사운드 믹서 옵션, 아 이거 아닌데, 소리 설정 들어가시면은 이런 창이 나와요. 이 창에서 사운드 제어판을 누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창이 나옵니다. 그리고 녹음해서 원하는 거 켜가지고 들어가면 되고요. 그리고 윈도우 10은 윈도우 7이랑 좀 다른데 이 보시면은 장치 기본 설정을 여기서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입력 장치랑 출력 장치, 뭐 이건 어려우니까 패스하고, 뭐 그러니까 여기 한마디로 얘기해서 여기 마이크 고르냐 스테레오 믹스 고르냐 자기가 선택해서 넣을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세 번째, 사운드 설정이 안 바뀌어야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이거 저도 윈도우 10으로 들어와 보니까 이게 안 바뀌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선택한 게 이 오버워치 끄시고 여기 처음에 키실 때 그냥 다른 거 다 키지 말고 그냥 스테레오 믹스만 켜고 들어가세요. 그럼 어지간하면은 다 설정이 되더라고요. 자, 한번 볼까요? 훈련장 들어가서, 아 이거는 좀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엔비디아랑 리얼텍이랑은 이 스테레오 믹스 공유가 안 돼요. 리얼텍으로 나가는, 그러니까 엔비디아 그래픽 드라이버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그 소리가 안 나갑니다. 너무 어렵나?
한마디로 그냥 스피커로 하시면은 나올 거예요. 어지간하면. 제가 말을 안 하고 있는데 이게 나가고 있죠? 노래 한번 들어볼까요? 이렇게 약 3년 하고 4개월 만에 좀 픽스 영상을 올려드렸고요. 오버워치 끝물이라서 이제 아무도 안 하시는 <laughs> 줄 알았는데 되게 댓글 요청이 끝없이 많네요. 아무튼 이걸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노래가 안 들렸구나. <laughs> 노래 나오고 있었어요. 노래 이렇게 나오고 있었고요.
네 잘못이 없어.
아무튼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정말 좋겠네요.
내 잘못이야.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.
감사합니다.